자, 먼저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争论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争论. 자, 이 단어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중국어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쓰는 한자와 앞뒤가 바뀌는 한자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게 이제 문장의 구, 구조적인 변화예요. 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목적어가 오고 그 뒤에 이제 동사가 오는데 술어라고 하죠, 보통. 어. 대부분 이런 경우인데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이게 반대죠. 어. 동사 오고 그 뒤에 목적어가 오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순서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므로 보통 이렇게 오는 단어들은 주로 이제 동사와 목적어 구조로 이루어진 단어들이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争论이라고 해서 요거는 어떤 의미냐면, 자, 동사로 사용을 하고 논쟁하다라는 뜻이에요. 논쟁하다. 요거 뒤집으면 한자로 논쟁이 되죠. 어. 요게 이제 우리나라식 표현이고 논쟁은 음. 중국어식으로는 이제 앞에 争 이 단어가 동사가 먼저 오고 论 논 이제 말이죠, 말. 어. 논의 할 때 그 논이죠. 음. 그래서 어, 이렇게 구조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 거예요. 어. 어쨌든 어, 争论이란 단어는 논쟁하다. 뭔가 이야기를 가지고 서로 대립하는 걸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 说服라는 단어가 나와요. 说服. 자, 말하다라는 뜻과 服, 복종하다라는 뜻이에요. 어, 복종하다. 자, 요 같은 경우는 이 단어의 기본적인 뜻들을 이해를 하면 얼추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말을 하는데 그 말로 인해서 服, 복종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 이제 설복하다, 설복시키다 뭐 이런 의미가 있죠. 어, 뭔가 말로 상대방을 이해, 이제 내 말을 듣게끔 만드는 거예요. 어, 복종하다라는 말은 좀 말이 어감이 세니까 음, 내 말을 듣게끔 만드는 거예요. 자, 그게 파생이 돼서 어떤 뜻으로 쓰이느냐? 이것도 동사고 어, 설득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어, 약간 의미가 어, 조금 그 어, 강도 자체가 낮아졌죠. 어, 설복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음, 설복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요즘 누가 어, 복종이라는 표현을 쓰겠어요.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시대에 안 맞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설득하다 아니면 어, 납득시키다라는 뜻도 있어요. 어, 표현이 비슷한 의미죠. 어, 다들 음, 납득시키다 라는 뜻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이 说服라는 단어는 설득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라는 거. 어, 이제 설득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표현들이 그렇게 많진 않으니까 어, 이 说服라는 단어는 기억을 해두면 좋겠죠. 음. 자, 그러면 어, 이렇게 단어 나온 거 두 가지 봤고 어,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面试时，他竟然跟阿加尔教授争论了起来。 자, 面试时, 자, 면접을 할 때죠. 어, 면접 때 他竟然, 여기서 他는 이제 펑이 윈이 되겠죠. 어, 그녀가, 그녀는 찡, 竟然, 어, 뜻밖에도, 예상 외란 얘기죠. 어, 뜻밖의 이제 뒤에 아자얼教授, 어, 아처 교수죠. 어, 아처 교수 跟와 아처 교수님과 争论了起来. 자, 논쟁을 하는데 뒤에 起来가 붙었어요. 어, 이 起来 같은 경우는 뭐 앞에서도 설명을 했었지만 어떤 시작을 의미하는 음, 방향보호죠. 어. 여기까지만 쓸게요. 시작을 의미하는 방향보호예요. 음. 그래서 논쟁을 시작을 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아처 교수님과 어, 논쟁을 하기 시작하는데 논쟁을 하기 시작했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어. 그리고 教授很生气, 교수님은 화가 난 거죠. 어, 어떻게 면접을 보러 온 학생이 갑자기 교수님과 이제 논쟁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상황 자체가 어, 교수님한테는 좀 어, 불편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교수님이 화가 났다.
자, 그리고 이제 교수님이 이야기를 합니다. 你以为你可以说服我吗? 자, 너는 이제, 마, 이제 교수님이 한 말이니까 너는 아, 너는이라고 하기보다는 아무래도 초면이니까 우리나라로 존댓말로 해석을 할게요. 어, 당신이 以为,以为는 이제 뭐뭐라고 여기다라는 뜻이 있어요. 혹은 뭐뭐라고 알다 라는 표현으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좀 생각하다라는 뜻으로도 해석을 해요. 어. 자, 이건 어떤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당신이 可以说服我吗? 그러니까 말로 나를 납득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표현 같은 경우는 이제 당신이 나를 설득시킬 수 있다고, 可以가 들어갔으니까 가능의 의미가 들어간 거죠. 어, 그래서 설, 설득 할 수, 할 수보다는 시킬 수가 낫겠다. 어, 설득 시킬 수 있다고 以为 어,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어, 생각합니까? 음. 자, 여기서 이제 以为는 이 뒤에 내용을 그렇게 생각하느냐 라고 이제 물어본 거죠. 어, 以为 뒤에 그리고 마가 붙어 있으니까. 그럼 마를 떼버리면 당신은 나를 설득할 수 있다고, 설득시킬 수 있다고 생각한다 라고 이제 하는 거겠죠. 어쨌든 그래서 이제 이 以为 같은 경우는 뭐뭐라고 여기다 요 이제 의미가 들어간 거예요. 음, 너는 네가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여기냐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그걸 이제 좀 더 표현을 좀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냥 생각하다라고 이제 해석을 한 거예요. 음, 그래서 핵심 의미는 뭐뭐라고 여기다 라는 뜻을 어, 以为의 기본 뜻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제 설득시킬 수 있냐고, 어, 그렇게 생각하냐고 教授大声地说 교수님이, 교수님도 화가 났다고 했으니까 어, 교수님이 大声地说 큰 소리로 말한 거죠. 어.
이게 이제 표현을 뒤에 이제 说를 써서 큰 소리로 이제 말했다라고 해석을 하지만 그냥 말했겠습니까? 어, 화를 냈겠죠. 큰 소리로 그냥 소리를 쳤겠죠. 어. 교수님이 이제 화가 난 상태니까. 어쨌든 이렇게 이제 오늘 나온 내용 한번 쭉 봤고 어, 문장 전체적으로 한번 더 훑어보도록 할게요. 자, 면접 때 그녀는 竟然 어, 뜻밖의 이 아처 교수님과 争论了起来 이 논쟁을 하기 시작을 했죠. 이제 그거에 대해서 教授很生气 교수님이 굉장히 화가 났고 이야기를 하죠. 你以为你可以说服我吗? 당신이 나를 설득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라고 大声地说 어, 큰 소리로 말을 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음. 자, 이렇게 오늘 나온 내용 한번 쭉 봤고요. 어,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접 때 그녀는 뜻밖의 아처 교수님과 어, 논쟁을 하기 시작했고 교수님은 화가 났다. 面试时，他竟然跟阿加尔教授争论了起来。教授很生气。面试时，他竟然跟阿加尔教授争论了起来。教授很生气。 당신이 나를 설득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라고 교수님이 큰 소리로 말했다. 你以为你可以说服我吗？教授大声地说。你以为你可以说服我吗？教授大声地说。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